내년 도시공원 일몰제 시행으로 전국의 많은 공원이 사라질 위기에 처한 가운데 조계종 종정 진제 스님이 부산 해운정사 소유의 장지공원 부지를 시민 휴식 공간으로 유지하겠다는 용단을 내렸습니다.
토지 소유주의 의지로 도시공원이 보전된 전국 첫 사례로 진제 스님은 오거돈 부산시장과 장지공원 보전을 협약했습니다. 첫 소식, 부산 비비에스 황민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밝은 표정의 오거돈 부산시장이 해운정사로 들어섭니다. 사찰 경내를 둘러보고 부처님 전에 예를 갖춘 오 시장은 곧바로 조계종 종정 진제 스님을 친견합니다.
해운, 저 해운정사는 이제 다 아시다시피 백두대간이 뭐 쭉 굽이쳐 내려와서 이 장산에서 멈춰와가지고 좌우 조화를 이뤄가지고 천하 그 세계 우뚱가는 그 해운대 그 전경을 일어났거든요.
해운정사는 어제 부산시와 장지공원 보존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해운정사 소유의 장지공원 토지 면적 중 절반가량이 내년 도시공원 일몰제 시행 후에도 공원 지정이 유지됩니다. 공원의 나머지는 부산시가 예산을 투입해 매입하고 협약에 따라 해운정사는 도시공원 시설 사업자로 지정받아 공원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시에서도 여러 가지 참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이 해운정사에서 종정 큰 스님께서 이렇게 용단을 내려주셔서 해운대 국민 전체 또 우리 부산 시민에게도 아주 큰 선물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도시공원 일몰제는 정부가 도시계획시설상 공원으로 지정해놓고 이십 년간 공원으로 조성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공원 지정이 해제되는 제도로 지정이 해제된 토지는 공원 이외의 용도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서울 여의도 면적 백이십칠 배 규모의 도시공원이 사라질 전망이며 그 과정에서 난개발이 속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우리 저 해운대 시, 부산 시민들 공원이 되고 어, 또 세계인들이 와서 막 활기차게 그 막 그 산소가 아주 멋지게 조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세상에. 그래서 많은 인물이 이제 해운대에서 만나됩니다.
이번 조치는 내년 도시공원 일몰제 시행을 앞두고 토지 소유주의 의지로 보존된 첫 사례로 기록됐습니다. 장지공원을 개발해야 한다는 민간업자들의 요구가 있어 왔지만 진제 스님은 시민을 위해 공원을 보존한다는 원칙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장지공원을 유지하기로 한 진제 스님의 용단은 도시공원 일몰제 시행에 맞춰 이뤄질 전국적인 공원 부지 활용 정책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비에스 뉴스 황민호입니다.